4월이 지나면 그땐 우리 아무 일도 없듯이 발길을 돌려요. 그래야 마지막 우리 인사가 아름다울 수 있게 그때까진 조금만 더 웃어요.
저는 좋습니다. 네. 뭐 소문이 나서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게 방송이 될 때쯤이면 제가 두 번째 미니 앨범이 발매가 돼요. 거기에 있던 수록곡 중 하나인데 제가 너무 이 가사랑 제목을 보고 여러분들께 꼭 먼저 들려드리고 싶어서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물 좀 마실게요. 왜죠? 왜죠? 왜죠?
아, 너무 부러워가지고요.
아니, 물 좀 마실게요. 네. 아니, 저도 공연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이런 거 잘 못 봐가지고 되게 신선하고 재밌어요.
예. 아, 저도 제 콘서트를 하고 공연을 많이 하는데 이제 물 좀 마실게요 하는데 네까지는 괜찮은데 어라고 하는 거는 왜 그러는 거예요?
네.
<laughs> 그게 <laughs>
네. 아무튼 네. 이제 거두절미하고.
날 올려다보는 너, 눈빛이 전한 단어들, 나 온종일 애태웠던 참 기다란 그리움, 간절히 바라던 온도, 안도케 하는 포근함, 내 어깨에 느껴지는 꼭 아이 같은 작은 숨결, 나를 보며 수줍게 웃곤 내 품속으로 달려드는 널, 도대체 난 그런 널 안지 않을 수 있어야지. 네 맘 가장 가까이에서 속삭이는 너를 듣는 일, 도대체 난 그런 널 안지 않을 수 있어야지.
괜찮아요?
혹 사랑이라는 게 만질 수 있는 거라면 저 하늘색 구름 같은 너의 품이 아닐까. 어쩌면 사랑이란 게 어떤 행동이라면 내 두 팔에 가득 감아 널 안아주는 일 아닐까. 나를 보며 수줍게 웃곤 내 품속으로 달려드는 널, 도대체 난 그런 널 안지 않을 수 있어야지. 네 맘 가장 가까이에서 속삭이는 너를 듣는 일, 도대체 난 그런 널 안지 않을 수 있어야지. 후후, 후후, 널 안지 않을 수 있어야지.
이렇게 하실 거면 먼저 해주시지 그러셨어요. 왜 이렇게?
아니 근데 지금 방금 듣자마자 따라한 거 아니죠?
네.
미리 들으셨던 거죠?
아니, 한 번 더요? 얼마나 저 지금 이 분위기가 뭔가 숙제 검사 받는 기분이란 말이에요 지금. 네. 아쉽지만 안 돼요?
아니 후렴 한 번 더 해주세요. 같이 부르게. 아니 양달 씨 좀 놀랬죠? 음악성이 되게 좋으세요.
이 정도면 가수 해도 돼요.
한 번 듣고 바로바로 되시더라고요.
저 아실지 모르겠지만 화음도 코러스도 되게 가능하시거든요.
<laughs>
아, 와.
여러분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면 안 돼요. 네. B 파트부터 해볼까요?
B가 어디죠?
간절히 바라던 온도 독해하는 포근함, 내 어깨에 느껴지는 꼭 아이 같은 작은 숨결, 나를 보며 수줍게 웃고 내 품속으로 달려드는 널, 도대체 난 그런 널
안지 않을 수 있어야지.
네 맘 가장 가까이에서 속삭이는 너를 듣는 일, 도대체 난 그런 널
안지 않을 수 있어야지.
됐다. 됐네요. 진짜.
갈게. 처음부터 널 사랑해왔다고 이렇게 널 사랑해.